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1월 4일 일요일입니다. 새해 들어서 첫 일요일이고요. 첫 일요일 또 좋은 품종으로 준비했습니다. 1번은 유달산이고요. 유달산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 자기 깔끔하고 좋습니다. 뿌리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2번은 홍대왕입니다. 홍대왕 목대가 아주 굵고 더 작도 좋습니다. 뿌리 상태 좋고요. 3번은 칠보산이고 칠보산도 최상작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고 뿌리 상태 좋습니다. 4번 금강보입니다. 금강보 두 촉이고요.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자마눈 각촉마다 있고 뿌리 좋습니다. 5번은 말봉녹호입니다. 말봉녹호 무늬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6번에는 수문용입니다. 수문용 한엽 항사피 수문용이고요. 작 상태 아주 좋은 최상작입니다. 작 좋고요. 최상작 감상미가 넘칩니다. 뿌리 상태 좋고 세촉입니다. 양쪽으로 전진 전진입니다. 7번은 녹호단엽입니다. 녹호단엽이고요. 한쪽 전진 한쪽에 벌버 두 개 있고요. 자마눈 각 촉마다 벌브까지도 자마 있습니다. 8번은 입변호피의 단엽성 입변호피입니다. 입변이 아주 예쁜 그런 입변의 단엽호피입니다. 무늬도 잘 들어있고요. 입변이 아주 예쁜 종자입니다. 뿌리 상태 좋고요. 8번은 반성단엽의 단엽중투입니다. 반성단엽의 입변, 반성 입변 단엽에서 이렇게 단엽중투로 양쪽으로 터져 버렸습니다. 변이 아주 예쁜 두화변입니다. 두화변으로 이렇게 변이 이 끝이 잘 오가 있는 그런 종자입니다. 천종 닮은 그런 단엽중투로 발전되었습니다. 뿔 상태 아주 좋습니다. 10번에는 극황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고요. 극황이고 멀리서 봐도 완전 극황이죠. 색감 아주 좋고요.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목대도 굵고 뿌리 상태 아주 좋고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전진 전진 두 촉이고요. 11번에는 또 특급 종자 단엽중투입니다. 이거는 두화변의 단엽중투입니다. 두화변으로 잘 오가져 있으면서 색감도 아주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두화변이면서 변이 쫙 오가 있습니다. 굉장히 아주 좋습니다. 단엽중투 색감도 아주 좋고요. 두화변입니다.
12번에는 삼반화인데요. 이거는 좀 이렇게 삼반화가 꽃이 이렇게 빨리 펴버렸습니다. 4촉이고요. 촉수는 5촉에 꽃대가 4개 사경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13번에는 산채 생강근 서반입니다. 두가보입니다. 이거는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산지는 합천 쌍백의 서반입니다. 뿌리 좋고요. 두가보입니다. 네, 13품종이고요. 잠시 후에 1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유달산입니다. 유달산은 다 목포 유달산 단엽서반입니다. 단엽서반 목포 유달산이고요. 지금 무늬가 화려하게 색발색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색이 아주 예쁘게 화려하게 들어있고 입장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잔나사지 이렇게 잘 들어있는 목포 유달산 단엽서반입니다. 뿌리는 생장점이 살아있는 뿌리 세 가닥이고요. 전진촉입니다. 자마눈은 양쪽으로 지금 자마눈이 이렇게 자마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있습니다. 수태를 감아서 약간 뿌리 쪽에 가까운 벌벌을 수태를 살짝 감아두면 두 촉 다 아주 튼실하게 신화를 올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신화를 올리고 나서는 벌벌을 신화가 한 요 정도 1cm 정도 크면 벗겨 주시는 게 좋고요. 신화 뿌리 내리질 때까지 이제 이렇게 덮어놨다가 신화가 조금 한 1, 2cm 정도 되면 수태를 컬러 주셔야 됩니다. 양쪽으로 신화를 올려서 굵게 올리려면 수태를 감아 주셔도 되고요. 그냥 한 촉만 올리면 수태 안 감고 그냥 이대로 키우셔도 됩니다. 한 촉에 자마눈 2개 있고요. 13에 0.8입니다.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종자 아주 좋고 깔끔하죠. 종자 하십시오. 2번입니다. 2번은 홍대왕입니다. 홍대왕은 꽃이 하영이 아주 예쁜 붉은 홍화에 하영이 아주 예쁘죠. 앙증맞고 단정한 그런 꽃이고요. 엽의 하에 함께 볼 수 있는 이해품이고요. 홍대왕은 삼홍보다 월등히 뛰어난 품종이죠. 홍대왕은 꽃과 엽의 이해품에 아주 인기 고급 품종입니다. 네, 목대가 아주 굵고요. 전진 한쪽에 양쪽으로 이것도 자마 눈들이 달고 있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요.
이거는 이제 뿌리도 아주 좋고 목대도 굵고요. 벌브도 굵게 형성이 되어 있고 자마도 이쪽에 이제 볼록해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홍대왕 무늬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튼튼하고 이가뿌리 건강한 홍대왕입니다. 한쪽에 전진 한쪽에 자마 눈 양쪽으로 있고요. 16개 0.9이고 금액은 25만원입니다. 뿌리 상태 억수로 좋습니다. 목대도 아주 굵고요. 양쪽으로 또 신화를 올리려면 조금 전에 그렇게 그런 방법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심어서 촉수를 올리셔도 되고요. 종자목 하십시오. 작 좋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 칠보산입니다. 칠보산 지금 목대가 아주 굵고요. 굉장히 목대가 굵고 상작입니다. 상작이고 무늬들은 각 촉, 각 잎장마다 이렇게 무늬들이 산반무늬 잘 들어있고요. 작은 아주 최상작이고 두 촉이고 신화가 한 촉, 신화뿌리 내려지면서 이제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아주 크게 붙어 있고요. 목대가 아주 굵다 보니까 신화도 아주 벌버가 아주 굵은 신화가 통통한 신화가 붙었습니다. 자마눈도 이렇게 각 촉마다 이렇게 자마눈 이쪽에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잎은 한 잎장 여기 살짝 갈반 살짝 있습니다. 살짝 있고 전체적으로는 아주 깔끔하면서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 튼튼한 애가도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 신화 한 촉이고 뿌리 이가 뿌리 건강한 난초입니다. 목대 아주 굵고요. 네, 칠보산 종자목 하십시오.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 23에 1.0입니다. 작은 최상작이고요. 신화가 아주 굵게 붙어 있어서 곧 새 촉이 되겠습니다. 금액은 12만원입니다. 목대가 아주 굵은 3반, 최상작 3반입니다. 무늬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4번은 금강보입니다. 금강보는 아주 항중투로 극항중투로 발현되는 품종입니다. 빛을 아침 햇살 좀 잘 주시면서 햇볕에 좀 많이 아침 햇살을 많이 주시면 색발색이 항으로 극항으로 화려하게 드는 품종입니다. 햇살을 잘 주셔야 됩니다. 아침 햇살을 많이 주셔야 됩니다. 뿌리 좋습니다. 전진 한 촉, 뒷대 한 촉, 총 두 촉입니다. 뿌리 좋고 잎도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뿌리 네 가닥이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자마가 이렇게 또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각 촉마다 이렇게 자마 눈이 볼록해지고 있고요. 잎장은 전체적으로 깔끔한데 맨 뒷대에 한 잎, 가의 잎장, 가입장 한 잎장 이렇게 잎장이 끝이 잘려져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아주 깔끔합니다. 작도 좋고요. 종자목 하십시오. 뿌리 상태 좋고요. 두 촉에 자마 두 개 16에 0.8이고 금액은 17만원입니다. 종자하십시오. 5번, 8번, 5번입니다. 5번 말봉 녹호입니다. 말봉 녹호 지금 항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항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녹호 무늬가 색감이 아주 예쁜 항으로 들어 있습니다. 모촉에는 한 잎 이렇게 갈반이 있고요. 이 끝이 살짝 탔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전진촉은 무늬가 화려합니다. 항으로 들어있는 항말봉 녹호입니다. 항호 녹호의 말봉 녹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전진촉이 약간 밑구리를 쳤습니다. 밑으로 살짝 달려있지만 자마눈이 양쪽으로 있고요. 뿌리 뒷대도 자마눈이 양쪽으로 있고요. 전진촉도 자마눈이 한쪽 요쪽에만 쓸 것 같네요. 전진촉을 그냥 그어서 여기서 자마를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마 위치가 위쪽으로 달려 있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밑구리를 치지 않겠습니다. 이거 전진촉이 밑구리 쳤지만 여기에서 자마는 위치가 위로 달려 있기 때문에 쭉쭉 바르게 올릴 것 같고요. 양쪽으로 뒷대는 양쪽으로 자마눈입니다. 무늬 화려하고 뿌리 상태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가 많고요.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입니다. 네, 종자하십시오. 두 촉에 자마 하나 두 개 있고요. 10에 0.7이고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저렴한 금액이니까 말봉 놓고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6번입니다. 6번은 수문용입니다. 수문용. 작이 아주 좋은 최상작이고요. 작이 아주 좋고 무늬가 전면으로 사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한엽 사피가 미리내처럼 굉장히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수문용 사피, 전면 사피입니다. 미리내도 이렇게 한엽에 이렇게 전면 사피로 되어 있죠. 미리내 같이 이렇게 무늬가 화려합니다. 미리내하고 유전자 검사를 하면 같을 것 같아요. 비슷할 것 같은데, 유전자 검사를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긴 한데, 뭐 미리내나 수문용이나 무늬가 거의 비슷하고 조금은 다르겠죠. 근데 유전자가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해봅니다. 근데 이거는 수문용입니다. 미리내로 둔갑해서 팔면 안 됩니다. 수문용은 수문용이고 미리내는 미리내고 정확하게 난초를 팔아야 되겠죠. 양쪽으로 전진촉이고요. 가운데 뭐 촉입니다. 벌버 형성이 아주 잘 되어 있고 목대가 아주 굵고요. 감상미가 아주 넘치면서 우람합니다. 네, 수문용 세촉이고 자마 2개 있고요. 20에 1.0입니다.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은 수문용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노코 단엽입니다. 노코 단엽인데 종자는 굉장히 좋습니다. 노코 항으로 들어있으면서 노코가 호로 멋지게 들어있죠. 화려하게 호로 들어있고요. 쭉 전면 산반식으로 들어있는 노코입니다. 굉장히 무늬가 화려하고요. 호로하게 멋지게 잘 들어있으면서 전면 노코 산반식으로 들어있는 호입니다. 노코 단엽이고요. 전진 한쪽이고 뿌리는 세 가닥이고요. 그 다음에 벌버에 뿌리 하나 있고 벌버 두 개고요. 벌버에도 이렇게 자마 눈이 붙어 있습니다. 촉수 올리기가 빠르겠고요. 무늬가 화려한 전면 노코입니다. 호입니다. 호 입변 노코 단엽입니다. 종자하십시오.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한쪽에 벌버 두 개 있고요. 4에 0.5이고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색감이 아주 화려한 노코입니다. 중투로 빠지면은 멋지겠습니다. 8번에는 단엽성 입변호피입니다. 단엽성이고요. 색감이 아주 화려하게 지금 들어있죠. 색감이 항으로 아주 화려하면서 입변이 중배가 부른 입변입니다. 두화변으로 이 끝이 잘 오가져 있고요. 이 끝이 이렇게 잘 오가져 있으면서 중투처럼 이게 호가 중투처럼 들어 있습니다. 호식으로 들어있는 입변 호피반입니다. 전진촉에 양쪽으로 전진촉들입니다. 가운데는 뭐 촉이고요. 전진 아주 깔끔하고 뭐 촉도 깔끔한데 한 입장 요쪽에만 잘려져 있습니다.
근데 육질이 아주 두껍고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육질이 두꺼운 편이면서 아주 굉장히 두꺼우면서 노코식으로 들어있는 중투 노코식으로 들어있는 호피반입니다. 이것도 여기서 이제 호피 중투로 또 발전될 수도 있습니다. 노코식으로 약간 들어있는 호피반입니다. 입변 호피반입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종자는 굉장히 좋은 그런 입변이 아주 예쁜 입변 호피반입니다. 종자하십시오. 뿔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양쪽으로 전진 전진 촉이고 뿔이 좋습니다. 자마는 각 촉마다 있습니다. 단엽성 입변 호피 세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14에 0.9 1.0입니다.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종자하십시오. 종자 아주 좋습니다. 두구두구 또 9번입니다. 9번은 특이한 종자이고요. 발전이 되어버렸습니다. 반성의 입변 단엽에서 이렇게 반성들이 모주에 많이 들어있었죠. 반성들이 이렇게 쭉쭉 들어있는데 이렇게 반성 쭉 이렇게 굉장히 잎마다 반성이 다 들어있었죠. 여기서 짜잔 이렇게 중투로 터져버렸습니다. 단엽 중투로 터져버렸는데요. 두화변의 입변입니다. 입변이 아주 예쁘죠. 두화변으로 잘 오가져 있고요. 잔나사지로 들어 있습니다. 잔나사지로 들어있는 단엽 중투이고요. 모주가 이렇게 입변 단엽이었죠. 한엽 입변 단엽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반성의 한엽 입변 단엽에서 중투로 두화변 입변의 중투로 터져버렸습니다. 단엽 중투로 멋지게 터졌고요. 양쪽으로 중투로 터져버렸죠. 아주 발전을 많이 해버렸습니다. 종자도 아주 좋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양쪽으로 전진 전진 중투, 그 다음에 모촉은 반성 입변 단엽이고요. 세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9에서 0.7, 0.8, 그 다음에 신화들은 5에 0.6 정도 됩니다. 지금 신화들은 성장하고 있는 촉입니다. 봄 되면 성장을 움직이겠죠. 네, 변도 예쁘고 중투로 터져버린 반성 단엽에서 단엽 중투로 터져버렸습니다. 발전되었습니다. 금액은 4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10번입니다. 10번은 극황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예쁘고요. 입변 입엽으로 직엽으로 쭉 서 있는 처짐이 없이 색감이 아주 균일하고요. 모촉에도 이렇게 항으로 잘 들어있고요. 전진촉에 아주 초세가 아주 예쁘고 세력받고 탄력을 받으면서 전진초 벌버 목대도 아주 굵습니다. 벌버 목대도 아주 굵으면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모주에는 잎이 좀 쏙장이 쭉 빠졌습니다. 쏙장이 쭉 빠져서 키가 길고요. 전진쪽에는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로 잎이 아주 예쁘고 잎폭도 넓어지고 있고요. 무늬 색감 아주 나무랄 데가 없는 난초입니다. 잎변 입엽의 직엽의 색감은 극황중투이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대발 맹장님의 종자입니다. 아주 극황중투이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우수 종자목이고요. 양쪽으로 자마 눈들 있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잎가볼이 매우 건강합니다. 흠 하나 없고 점 하나 없고요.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서너 촉, 한 5촉 정도 올리면서 한 줄로 쭉 5촉 올리면 작품이 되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두 촉이고 자마 하나 24에 0.8이고요. 금액은 25만원입니다. 이거는 이 가격으로 팔아서는 안 되는 가격인데 저렴하게 드릴게요. 종자하십시오. 11번은 두화변의 단엽중투입니다. 극황이고요. 두화변으로 변이 쫙 오가 있죠. 여기 보세요. 이게 떡장을 한번 보세요. 떡장이 쫙 오가 있죠. 이렇게 여기 한번 보세요. 쫙 오가 있고 이쪽에도 잘 오가져 있죠. 두화변이면서 중투 색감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종자 아주 우수 종자 AA급의 색감 좋은 두화변의 단엽 중투입니다. 입장수는 4입장입니다. 입장수가 많지도 않고요. 두화변이면서 색감이 끝내주는 색감의 두화변에 호도 이렇게 선단부에서 기부까지 깊숙이 들어있죠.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품종이고요. 뿌리는 생장점이 살아있는 뿌리 두 가닥입니다. 그 다음에 자마눈 움직이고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단엽, 두화변의 단엽 중투입니다. 한쪽에 콩벌버 하나 있고요. 7에 0.7이고 금액은 48만원입니다. 50만원을 책정을 했었는데 그냥 48에 드리겠습니다. 종자하십시오. 종자는 억수로 좋습니다.
12번은 산반화입니다. 산반화. 지금 산반화 꽃이 아주 예쁩니다. 꽃이 아주 예쁘고요. 꽃이 예쁜 게 아니라 조금 꽃이 좀 특이합니다. 특이한 산반화인데요. 이렇게 쭉 꽃이 약간 기아 같은 그런 산반화입니다. 삼설기아 같은 그런 꽃의 산반화인데요. 산반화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꽃이 먼저 피어버렸습니다. 꽃이 피어버려서 이제 이것도 꽃이 사경 정도 되니까 이쁘죠. 나름의 꽃이 또 특유한 특유의 그 꽃 하형이고 촉수 꽃이 사경 정도 올라오니까 이 또 볼만하고 감상미는 있습니다. 네, 뿌리 상태 아주 좋고요. 촉수는 5촉의 꽃이 사경입니다. 19에 0.9이고요. 금액은 제가 사온 금액에 그냥 택배비만 받고 드리겠습니다. 그냥 이거는 5만원에 드릴게요. 택배비 뭐 또 본전에 그냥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냥 제가 이거를 그냥 꽃 때문에 선물을 할까 하고 샀었는데 이걸 또 선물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서 그냥 절감하실 분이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내년에 꽃을 잘 피워 보십시오. 좀 제대로 꽃을 예쁘게 피워 보십시오. 13번입니다. 13번은 산채 생강근 서반입니다. 산채 출발이고요. 두가보입니다. 두가보 이렇게 떨어져 두가보 있고요. 산채 출발입니다. 생강근 그대로 이렇게 주권으로 달려 있습니다. 생강근 그대로 잘 달려 있죠. 생강근이 주권식으로 달려 있고 이렇게 지금 발전을 해가고 있습니다. 입변 서반으로 보시면 됩니다. 육질이 아주 좋죠. 육질이 아주 좋고 이거는 발전을 많이 할 것으로 보여지는 서반입니다. 서반 단엽으로 발전도 하겠고요. 잔나사지 이렇게 들어있는 거 보고 잔나사지 이렇게 들어있고 이 변이 아주 예쁜 잎변이죠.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이거는 단엽 서반으로도 발전하겠고요. 어떻게 발전할지 모르는데 이제 한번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생강근 잘 달려 있으면서 자마 벌버 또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내나 같은 밭자리 같이 떼장으로 당깁니다. 이것도 이 변이 이제 이게 잔나사지가 들어 있습니다. 이게 단엽으로 갈 것 같아요. 서반 단엽으로 갈 것 같은데 이 끝이 오가 있고요. 발전을 하면 상당히 멋진 종자가 되겠습니다. 산채 때는 이래도 이제 여기서 이제 2대, 3대, 4대를 받으면 아주 발전을 많이 하겠습니다. 지금 2대는 받아졌죠. 이제 3대를 받으면 어떻게 변화될지 모릅니다.
단엽 서반으로 갈 것 같아요. 이게 뿌리 상태 좋습니다. 종자하십시오. 두 촉이고 두 촉 두 촉이고 13에 1.0이고 금액은 0.5에서 0.4입니다. 금액은 7만원입니다. 이게 단엽서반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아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 변이 아주 예쁘죠. 일반 서반이 아닙니다. 네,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무늬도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그래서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1번부터 5번, 4번까지는 명명품입니다. 5번부터 13번까지 무명품 엽의 하에 8종입니다. 무늬종 무명품 8종이고 명명품 4종입니다. 총 13종이고요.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한 남은 휴일 시간 되십시오. 내일 영상은 11시 30분 전후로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